딱 여기 있죠. 아니 뭐야, 헬미 왜 그거 인공지능 하고 있어?
헬미 지금 멘탈 터지기 전이에요. 우.
왜? 왜 멘탈 터지기 전이야? 토르 망치로 에이아이 패고 있다고? 아니 얼마나 멘탈이 나간 거면은 에이아이 가가지고 토르비욘을 하고 있는 거야? 무슨 일이 있던 거죠?
아, 구원자가 오셨어.
빠, 빠데 좀 하면서 좀 talking을 해볼까요? 뭐가 문제야?
제가 항상 빠데로 손을 풀거든요.
예.
근데 일리아리로 아, 에임 연습을 살짝 해야겠다 하고 일리아리를 하는데 저보다 딜량이 상당히 낮은 우리 맥크리께서 팀보 마이크를 켜고 일리아리 힐 안 할 거면 젠야타나 해라, 뭐 개새끼야 뭐 이런 거 했던 것 같기도 하고 뭐 항상 있는 일이기 때문에 넘기고 다음 판을 했는데 모이라 공주가 나타났고 다음 판은 메르시 공주, 그리고 다음 판은 불사 밖으로 굳이 나가서 죽어주는 디바를 만났고 닉네임이 패작인 라인을 만나서 <laughs> 쌍욕을
음.
일루전님 헬미 케어 좀 잘
먹고
어...
부탁드려요.
마침내 멘탈이 바스라졌답니다.
전 참고로 지금 마우스 그 리뷰 중이거든요.
와우.
장비 협찬 받아가지고 프나틱 람즈 톤!
아. 오.
프나틱, 여러분들이 이제 아시는 옵챔스에 있는 냉철한 분석가 동학이 있는 프나틱 그 팀 맞습니다. 오늘의 메인 이거예요. 음. 이게 여러분들 가격을 먼저 말씀드리자면 십이만 원이에요. 제원상 얘가 지슈라보다 가벼워요. 가격을 잘 생각하라는 거야. 가격이 십이만 원인데 패키징이 너무 잘 돼 있어. 이 언박싱하는 그 느낌 아시죠? 애플 기어 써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애플은 그 테이프 뜯는 맛으로도 사는 거거든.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열면은 이렇게 되어 있는 거고, 여기에 이제 케이블이랑 사용설명서 들어있고, 여기 저기 마우스랑 수신기 이렇게 있어요. 색깔은 주황색에다가 검정색 베이스고요. 그 다음에 내장이 다 보여요. 그리고 진짜 가볍고 무엇보다 비대칭 마우스예요. 그래서 사실 제가 이걸 리뷰를 할 수 있을까 고민은 했거든요. 제가 지슈라, 그 다음에 지 삼공사, 지 백이 이렇게 올라간단 말이죠, 제 사용 이력을. 근데 이 친구들의 공통점이 뭐냐면 싹 다 대칭이야. 이 대칭 마우스를 썼던 사람한테 비대칭을 쓰는 게 사실 그렇게 좋지 않을 수가 있어요. 그럼에도 딱 착 감기게 돼 있어. 내가 대칭 마우스를 쓸 때 쓰는 그 그립으로 잡아도 얘가 비대칭인지 대칭인지 구분 못할 정도로 딱 감겨요. 진짜 이거.
어, 나이스. 말랑이가 해준다면? 오. 마우스가 혹시 가벼운가요?
와, 미쳤다. 야, 마우스 개 좋은데 근데 진짜?
어라라 관심이 가는걸?
<laughs> 아, 뭐 좀 아시네. 이거 왜, 왜, 왜 무슨 일이야? 무슨 일이야?
마우스를 바꾸라고 마우스 값을 주셨어요.
무슨 일이야? 마우스 값을 주셨어요?
네.
아, 아메 네 명이나 있잖아.
야.
나이스.
나이스. <laughs> 나이스.
어.
까비.
사 연승에 일 패니까 제 경쟁 빅데이터상 이제 못 이기거든요, 저희. 그래서 도망가기.
도망.
<laughs> 절대 경쟁전 연승 끊겼을 때 더 돌리지 마.
네.
그때부터는 윤택하지 않은 삶이 이어집니다. 이번에 겐지 스킨 나온 거 어떠냐고? 아, 나 좋아해. 이번 겐지 좀 좋아. 왜 그러냐면 이게 유캔도거든? 님들 유캔도 알아요? 이거 유캔도 쫄따구거든 이게. 근데 솔직히 이럴 거면 유캔도를 내주지 왜 쫄따구를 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. 제가 진짜 개 좋아하거든요. 어릴 때 유캔도 그거 그 장난감 사는 게 소원이었어. 어린 마음에 사달라고 하기 좀 그런 거야. 알겠지만 여러분들 그 당시에 유캔도 이 드래곤 유캔, 드래곤 유건, 드래곤 유천 얘네는 육만 원이었어. 야, 어린애가 장난감 사달라고 육만 원짜리 사달라고 하는 게 어? 초등학생이 하, 하는 게 좀 쉽지 않아. 그래서 내가 진짜 어릴 때 그 장난감 진짜 갖고 싶었는데 나는 뭐 사달라고 잘 못했어요. 와, 누군가가 무언가를 노리고 있어. 여기 쫄쫄이. 내 문이 열리네. Go go 포기할 순 없어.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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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법 쇼사 You can do. 이거야 얘들아.
Hey, illusion.
어 뭐야, 어, 시작했네요. 어, 예, 반갑습니다.
네.
보르야? 쟤는 왜 보르 했을까?
어, 힐인데. 와우, 나이스.
잘랐죠.
어, 빙벽 뒤에 숨어. 빙벽 뒤에 숨어. <laughs> 나이스.
아, 좋은 아이디어. <laughs>
음.
저 뭐야 저거. 얘들아, 옛날에는 이비에스나 케이비에스 이런 데에서 밤이나 새벽에 전설의 고향을 했거든? 진짜 잠 잠깐 못 자다가 거기서 잠깐 전설의 고향 눈 마주치면은 그날 잠 못 잤어.
귀신도 예뻐야 무서워요. 맞죠?
맞아요. 귀신도 여자가 못 예뻐요. 무서워요.
에? <laughs>
예?
나이스. 솜브라를 잡아버리고 겐지를 살린다면? 바로 겐지를 가요. 나이스.
호!
오, 뭐야?
맥크리. 어, 캐서디.
미쳤다. 어, <laughs> 캐슬이.
방금 발음 뭐야? 캐서디.
어, 나이스. 어, 나이스. 오? 여기 아나가 있어. 수면을 뺐다. 제가 잡으러 가볼게요. 뭐라?
Wow. Wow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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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ow.
<laughs> 뭐야, 할 게 없잖아.
This is Fnatic 랑조 Thorn. 어, 뭐야? <laughs>
오! 어라?
나이스. 어, 캐서디와 함께 수면이 빠진 아나를 잡으러 가본다면? 나이스! <laughs> 자, 섬광이 빠진 캐서디를 반대 방향에 해노려.
짤.
아라라라라라. 나이스! 어.
집에 와보니까 다 죽어 있어요.
와!
<laughs> 이 람주 마우스의 힘이네.
당신은 기사입니까?
멘탈 치료 됐나요?
아, 너, 너, 너무 좋아요. 오.
<laughs> 마우스 좋은 거 꼭 사세요.
네. 아, 네네네. 그, 프나틱!
이왕이면은 뭐다? 람주 스톤. Yes, 프나틱.
람즈톤!
예, 좋습니다.
오케이.
반짝반짝하죠? 예. 여기 상단에 볼륨 노브도 있고요. 그 다음에 기판은 메탈은 아닌 것 같아요. 약간 플라스틱 같은 재질인데 그래서 그런지 가볍기는 진짜 가볍긴 합니다. 기판 전체에서 약간 좀 그 빛이 올라오는 느낌으로 되어 있고 저소음 적축보다는 조금 크고 적축보다는 작아. 부드러운 키보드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좋아할 것 같고, 오늘의 메인은 그래 좋아. 침착하게 가운데 겐지. 야, 나 비정상이에요 얘네 다. <laughs> 어우. <laughs> 라인하르트. 다음 판 라라 조합 해주. 라라 조합이요?
라라 조합 뭐죠?
라라? 라라?
라라?
라
라인 라이프위버 같은데. <laughs>
에, 에반데요?
라이프위버 해주실 분? <laughs> 제가 라인 할게요.
라이프위버 가능합니다.
라, 라라 조합이요?
<laughs>
다들 제 스킨에 집중해주세요.
어...
돈 주고 샀답니다.
어? 아페님, 저 이거 최애 스킨이에요, 라이프위버.
이거구나.
어, 저도요! 대박!
이거 잠시만요. 왜 최애인지 좀 물어봅시다. 왜요?
이게 제일 킹받아요.
오! 그 이유도 저랑 똑같아요.
<laughs> 어?
이거 툭 튀어나와 있거든요?
어.
에? 아니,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?
네?
아 근데 지, 아 진짜예요. 툭 튀어나 툭 튀어나오고 화장도 기분, 기분 나쁘게 해가지고 제일 킹받는 스킨이어서 제가 맨날 저거 끼고
<laughs> 아니.
어, 어, 어,
다니거든요.
<laughs>
삐비 화면 조정 시간입니다.
<laughs>
바, 바로, 바로 달려가는 거예요? 오.
아, nice grab.
<laughs>
Grab 몇 초?
십이 초입니다.
십이 초. 그랩 있나요?
있습니다. 아! 이거 아니었나봐.
어우, 좋아요.
죄송합니다.
너무 잘 끌었어요.
어,
갑니다.
어어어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어, 잠깐만, 잠깐만.
아!
야후.
어라.
해, 해응 끌, 끌어줘.
절 끌어줄 위, 위, 이거가 없.
해응.
<laughs>
<laughs>
죄송해요. 썩은 동아줄이었어요.
해매님 타이어 깨면은 치킨 기프티콘. 아우, 저렇게 저렇게 깨는 거 말고요.
어, 누군가 깨주면, 어, 누구라도 깨주면 되는 거 아닌가요?
<laughs> 그랩 있죠?
네.
나눠도 있어요.
출발! 끌어주세요.
그랩을 먼저?
이렇게 나눠 나중에.
나이스.
나노미!
해!
그랩 있죠?
네.
갑니다.
아이고, 잔다.
좋아요.
아우야.
땡땡보.
유미가 녹었다.
여기 소전 끌었다.
또는 되었다.
잘 재웠다. 아이고, 일로와 이 새끼야.
<laughs> 나이스.
<laughs>
<laughs> 그랩 있나요?
있습니다.
네, 없는 거 확인.
나이스.
참 다들 신이 나셨군요.
어? 없다면서요.
어라?
있다, 있다고 말씀, 어, 죄송해요.
대박. 아, 그래요?
근데 제가 킬각인데 끌어와 버렸.
아니요. <laughs> 이거 눈치 보이나 보네.
맞는 것 같,
아니, 이것도 눈치 보면 어떡해요. 이건 내가 눈치 봐야 되는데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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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 않아요.
<laughs> 쿨 있나요?
네.
나 열 것 같기도?
야, 이, 괜, 있습니다.
끌어주세요.
네.
이거야.
왼쪽에 나눠
오,
<laughs>
조심.
미친, 미친.
나이스.
나이스.
상대 정신을 못 차리는데요?
아니, 조합 좋은데 이거?
잘하고 있는데요?
<laughs>
어, 아펜님 가만히 서
네.
네?
있어봐요.
싫어요. <laughs>
<laughs>
어, 어. <laughs>
그랩 있죠?
네, 있습니다.
아! 좋아요. 좋아요. 괜찮아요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, 어,
아, 잘 끌었어요, 잘 끌었어요.
<laughs> 잘 끌었어.
금방 먹었어.
<laughs> 겁먹었어. <laughs> 그랩 있죠? 저 갑니다.
네.
어, 킬각인데 저거. 제발.
애기야.
<laughs>
아무야.
만나야지.
어?
나이스.
와!
하지만 다시 끌렸다. <laughs>
저 그랩 없어요? 뒤에 에코 조심.
에코를 잡고 죽었어. 할만할까요? <laughs>
아비. 아, 죄송해요. 제가 두 킬을 날려먹어서.
오케이, 그래 가서 버티면
와, 나이스.
아직 아직.
나노도 돌아요.
그랩 해줘 해줘 응애.
아,
승리.
나이스.
<laughs> 네.
<laughs>
재밌었습니다.
아유.
네, 두 분 더 친해지시길 바래요.
어,
<laughs>
오, 그럼 이제 우리 클로징이니까 한 번씩 와페나 루저나 한번 해볼까요?
아페나 고생했다.
일, 공, 일, 구. 네.
아, 그럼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그럼 일 바까진 괜찮죠? 일 바 해주세요.
아, 으흠.
이게 안 된다고? <laughs>